안녕하세요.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 칠십 삼 점 삼 티 후륜차를 가지고 winding road를 좀 와봤는데요. 어, 다른 때 촬영했을 때랑은 조금 상황이 오늘은 다릅니다. 어, 좀 비가 내리고 있고 길이 많이 젖어 있습니다. 확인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 차가 마른 노면 때 보이던 특성과 그 다음에 이렇게 오늘처럼 길이 젖어 있을 때는 또 보이지 않던 어떤 면을 좀 보이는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래서 좀 이 시도를 한번 좀 해보게 됐습니다. 이제 차의 설정을 조금 해야 되는데요. driving mode는 custom mode로 좀 할 겁니다. custom mode로 할 때 제가 즐겨하는 조합을 조금 공유를 드리면, 어, powertrain은 이 세 가지 중에 중간 단계인 comfort로 합니다. 그리고 어, steering, 그러니까 조향의 무게는 저는 이제 가볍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서스펜션은 당연히 이제 스포츠, 그러니까 단단한 상태로 하고, 어, 주행을 하는 편입니다. winding 주행을 할 때. 그리고 마지막으로 ESC 버튼은 삼 초 동안 눌러서, 어, 작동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. 한번 주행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평소보다는 좀 페이스를 낮춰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 안전상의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길에 좀 다소 물이 고여 있는 곳이 있네요. 네, 저렇게 물이 고여 있는 데를 넘어갈 때는 잠깐이지만은 좀 그 일시적으로 좀 노면에서 차가 뜨는 현상이 좀 나타나는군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이 순정 미쉐린 피에스포 타이어가 더 좋은 편이고, 제가 생각하기에도 평소에 이 차의 순정 상태와 그 아주 조합이 잘 맞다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실내에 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엔진 사운드가 조금 크게 들리십니까? 요거는 제가 그 active 엔진 사운드를 강화로 놓고 타서 좀 그렇게 들리는 것입니다.
어, 제가 좀 일부러 그 페이스를 좀 낮춰서 주행을 하고 있긴 하지만, 어, 평소, 평상시보다 조금 그 어떤 더 미끄럽거나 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아니군요. <laughs> 지금 보니까 네, 조금씩 그 앞뒤 바퀴가 다 좀 바깥으로 밀려나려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. 분명히. 아무래도 차의 공차 중량이 천칠백 킬로그램, 천칠백오 킬로그램잖아요, 이 차가. 어, 그래서 무거운 데다가 이제 제 체중까지 실어가지고, 어, 좀 그런 핸디캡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빗길이기 때문에. 어, 지금도 잠깐이지만은 엑셀을 조금 더 깊게 하니까, 어, 뒤가 조금씩 밀려나는 그런 특징은 보여줍니다. 어김없이. 그리고 이 차는 이제 그 육 기통의 삼 점 삼 그 트윈 터보 엔진을 갖고 있잖아요. 그래서 차의 앞뒤 무게 배분은 이제 오십 대 오십 가까이 맞춰놨다고 하더라도 절대적인 그 앞차축에 걸리는 그 차의 몸무게가 많이 무거운 편인데, 좀 그걸로 인한 understeer는 아직까지는 좀 노출시키지 않고 있네요.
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아까 논, 그러니까 understeer이긴 한데, 어, 심하지는 않다는 뜻입니다. 네, 이 차는 평소에 조금 그 주행 특성이 좀 그 understeer는 맞습니다. 어, 지금도 그렇긴 하고요. 아, 그런데 이제 좀 확실히 이 순정 피에스포 타이어가 좀 차의 장점을 좀 많이 살려주네요. 좀 시종일관 좀 안정성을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물이 고인 곳을 빠-, 좀 빠르게 통과할 때, 그럴 때는 잠깐씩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. 운전자 차원에서. 어,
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확실히 좀 높은 속도에서 속도를 일시적으로 낮-, 낮출 때에는 네, 에이비에스가 금방금방 작동을 하네요.
낙석 지역입니다.
이렇게 좀 뻥 뚫린 직선에서는 뭐 자신 있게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려도 되겠지만, 이 코너에서 이 코너를 탈출해 나갈 때 그때 엑셀의 밟은 양을 조금 섬세하게 조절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근데 어떤 히스테릭함을 보여주지는 않네요. 다행히도.
아, 저도 모르게 방향지시등을 켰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평소처럼 그 평소보다는 페이스를 좀 낮춰서 주행을 하는 게 좋고요. 네. 그리고 그 코너 탈출 시에만 그 가속 페달을 조금 섬세하게 주행을 해, 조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커스텀 주행에서의 좀 주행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